역대 자신의 한 경기 최다 득점 37득점에 한 점 모자른 36득점. 오늘 드디어 에이스 문성민, 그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
무엇보다도 1차전에 다른 선수들이 다 잘해줬었는데 제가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해서 오늘 경기할 때까지 좀 많이 힘들기도 했었는데
사실 많이 부담도 되죠.
네, 좀 많이 부담되는 건 사실인데 감독님께서 이 부담 또한 제 스스로 이겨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는 꼭 이겨낼 겁니다.
아, 답변자 앞으로 나오시죠. <laughs> 예. 마지막 마지막은 아닙니다만 인터뷰 내용 혹시 문성민 선수 기억나십니까?
그때는 일단 승리를 했다는 생각 때문에 굉장히 감정에 많이 벅차 있는 상태였었고요.
네.
일단 이겨낼 수 있다고 말을 했었고 그 말에 제가 책임을 질 수 있었다고 있을 수 있게 선수들이 옆에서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선수들한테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뭐 오늘 팬 여러분들과 또 우리 스카이워커스를 너무나 잘 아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냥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1차전 경기 끝나고 나서 팬분들이 아, 우리 성민이 어떻게, 우리 성민이 어떻게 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방금 인터뷰에서 본인이 꼭 이겨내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본인이 이겨낼 수 있었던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? 우리 팬분들께 좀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.
일단 뭐 감독님이랑 일단 선수들이랑 뭐 코치님들이 다 옆에서 저를 믿고 믿으셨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경기장에서 한 번씩 바깥을 쳐다봤을 때 팬분들이 저희를 끝까지 응원해주고 계셨기 때문에 거기에 제가 굉장히 힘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.
네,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문성민 선수 감사합니다. 예.